누군가 나를 무인도에서 발견하면 빨개 벗고 좋은 향을 낸 채 선글라스를 끼고 있겠지. <laughs> 좋은 피부에. 됐네 그러면. 명절 연휴 마지막 날이고 이렇게까지 나와서 열심히 하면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됩니다. 참고로 지금 지난주 거가 좀 많이 충격에 지금 아직도 벗어날 수가 없어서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 다들 잘 보내시고, 자, 오늘은 What's in my bag이라고 뭐 송강이 가방 안에 뭐가 있냐, 손석구 가방 안에 뭐가 있냐, 뭐 이게 궁금하겠지. 그래도 이제 15년 동안 패션 디자이너 한 길을 걸어온 패션 디자이너의 취향, 최근 내가 가장 빠져있는 것들.
가방 들고 보여주세요.
가방을 존나 무거운데 이거 이렇게 들어요? 빈티지 샤넬이고 비아리츠라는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형태의 가방들이 나올 거예요. 거의 한 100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한 빈티지 가방이고, 명동사라든지 약간 이런 데다가 한번 싹 한번 클리닝을 한번 했죠. 그냥 진짜로 이 가방의 용도는 보부상백이라 그래갖고 그냥 막 때려박는 그런 가방 있잖아. 빅 백. 뭐 헬스장 갈 때도 메고 휘뚜루마뚜루 막 메고 다니는 거예요. 저녁 약속 있을 때는 뭐 콜키지 하려면 위스키 때려박고 가는 거고, 컬렉션 기간에는 디자인 노트 때려박고 가는 거고, 우리 피디님이 자꾸 빼꾸 빼꾸 그래갖고 나는 그냥 무슨 진돗개를 얘기하는 줄 알고 가방 꾸미는 걸 베꾸라고 요즘 MZ 용어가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는 좀 배웠고, 그냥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상이나 가방이나 약간 이런 데 배지나 이런 것들 막 그냥 덕지덕지 막 달고 다니는 거 좋아했었어요. 근데 그게 유행이 될 줄이야. 예, 유행은 돌고 돈다. 브로치들은 우리 것도 있고, 이 샤넬 빈티지 브로치도 있고, 파리 가서 카페 드 플로어에서 산 키링도 있고, 우리 전시했을 때 받은 사은품, 최근에 미스치프 받은 거, 후지와라 히로시하고 콜라보 했던 거. 그래서 요즘에 막 인형 같은 것들 다는 게 한 1년 전부터 유행이었는데, 내가 사실 나이가 이제 40대인데 그 인형 같은 거 달고 다니는 게 모양새가 좀 그렇고, 블랙에 블랙이니까 티가 안 나갖고, 크기도 좋고 축 처지는 느낌? 약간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가방. 자, 그럼 하나씩 열어볼까요? 여기를 열면은 물티슈 들어있고요. 휴대용 물티슈. 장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녹차예요. 일명 그냥 이제 똥차라고 하는 거예요. 네이버에 똥차 치면 나옵니다. 디톡스하는 티예요. 요거는 항상 갖고 다니고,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물티슈를 좀 많이 갖고 다녀요. 그래서 열면 오늘 내가 진짜 사우나 갔다 왔으니까 이 세면백 이따 보여주면 될 것 같고, 안에는 잡동사니를 막 때려 넣으면 막 뭐 하나 찾을 때마다 너무 힘드니까 안에 사실은 난 이너백을 그냥 하나 구매해서 이렇게 갖고 다녀요. 예, 이렇게. 그리고 안에는 없어, 아무것도. 이거 인터넷에서 그냥 이너백이라고 치면 나와요. 각 잡아주려는 용도로 이걸 쓰기도 하고, 안에서 수납하려고 구매했어. 또 휴지, 물티슈. 그러니까 제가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물티슈를 좀 많이 좀 챙겨와요. 손을 닦기도 하고 뭐 이런 데 닦는 걸 좋아해갖고 안경 닦는 거 하나 갖고 있고. 이게 레노바라는 휴지인데, 이게 내가 아직까지 진짜 써본 휴지 중에 제일 좋은 게 일반적인 휴지보다 중량이 조금 있으면서 먼지 가루 같은 게 아예 없어. 이게 가장 퍼펙트한 형태의 휴지예요. 예. 그리고 뭐 좀 업데이트 됐죠. 예. 돌돌인데 이거 사람들이 약간 좀 형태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예, 이거 돌돌입니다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먼지를 좀 제가 떼는 걸 좋아하니까 먼지를 좀 돌돌이가 아마 저희 사무실이랑 집에 다 합치면 한 30개 될 텐데 이렇게 쓰고, 이쪽이 아니었어요. 선글라스 써서 보이지가 않네. 네, 자, 이렇게 떼어서 요만큼씩만 쓰는, 예, 그리고 이렇게 쓸 수 있는 돌돌이. 예. 디올홈 인텐스라는 향수고, 제가 이제 한 20년째 쓰고 있는 향수인데, intense라는 단어처럼 굉장히 응축돼 있고 근데 되게 화려하고 내 시그니처 향수라고 보면 되고, 뭐 나랑 같이 다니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많이 물어봐. 와, 이거 향수 뭐예요? 향수 뭐예요? 많이 물어봐요. 되게 좀 섹시하고 되게 세고 되게 좀 화려하고 약간 이런 느낌의 향이에요. 예. 그 다음에 핸드크림인데 나르디스라는 브랜드고, 이거 우연히 갤러리아 백화점 가서 팝업 스토어 하는 데서 구매를 했는데 Back in Black이라는 모델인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하나 구매했고, 예. 네, 냄새 좋죠. 립밤 치고는 좀 큰 걸 갖고 다니죠. 너세린이라는 <laughs> 예, 이거는 선물을 받았는데 나도 구매를 했지만 너무 좋다고 얘기했더니 하나를 더 이렇게 주셔갖고 너세린의 립밤을 쓰는데 이게 굉장히 보습력이 좋습니다. 내가 써본 립밤 중에서는 보습력은 진짜 왔다고. 요거보다 더 훨씬 작은 모델이 있잖아. 그거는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고, 요거 행사장 가서 받은 건데 그 딸바라는 브랜드의 이제 그 손 소독제예요. 예, 너무 괜찮더라고. 그래서 내가 요거는 계속 갖고 다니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안경, 머스컷, 램토시는 그냥 알이 없어요. 선글라스 안 쓸 때 밤에 좀 쓰고 다니려고 갖고 다니고. 가방에 안경 항상 3개씩 갖고 다니니까. 올리버 골드스미스의 안경이고, 일반적으로 약간 그런 투명한 컬러에서 약간의 옐로우를 하나 정도 떨어뜨린 샴페인 컬러라고 하죠. 이거는 한번 써볼까요? 잘 나오나요?
네.
오케이. 젠틀몬스터 안경을 내 돈 주고 구입한 게 두 번째인데, OAA라는 모델인데 빈티지 보잉 형태인데 렌즈가 완전 플랫한 렌즈로 나와갖고 굉장히 좀 트렌디하기도 하고, 이 모자랑은 잘 안 쓰는데 뉴욕 양키 모자 쓸 때 많이 쓰는, 예, 그래서 조금 클래식한 느낌 주고 싶을 때 쓰죠.
보이는 게 불편하진 않아요? 플랫해서?
아, 그런 거 전혀 없어. 오히려 플랫하니까 클래식한 거랑 잘 어울리면서 약간 두 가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약간 트렌디한 느낌도. 동대문 시장 갈 때 이제 선글라스를 쓰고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안경을 쓰고 돌아다니면 또 하나를 벗으면 하나를 또 가리고, 그러니까 위 가리고 아래 가리고 약간 이런 스타일로 가니까. 그래서 마스크는 동대문 시장 갈 때 용으로. 미스트는 항상 갖고 다니는데 최근에 이제 라메르 미스트로 바꿨는데, 이게 라메르가 지금 분사력이, 아, 이거 한 방울 좀 비싼 건데, 이거 얇게 곱게 팍 퍼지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찍 나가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요거 어쨌든 근데 성분이 너무 좋죠. 칫솔인데 원타임 클리어 칫솔이라고 칫솔 안에 치약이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래갖고 치약이 없어. 그냥 뜯어서 그냥 물 묻혀갖고 닦으면 거품 나는 칫솔이에요. 그래서 일회용으로 쓰기 되게 좋은 것들. 이쪽은 거의 건강식품용인데 점심을 원래 안 먹어요. 아침 안 먹고 점심 안 먹고 바로 저녁으로 가다 보니까 중간쯤에 약간 좀 허기지거나 할 때 과일이나 프로틴 바를 좀 먹는데, 프로틴 바 중에서 제가 최근에 그냥 제일 맛있게 먹는 것들 두 가지. 저녁 약속이 많으니까 숙취해소제 갖고 다니죠. 프로들의 숙취해소제라고 요즘에 좀 핫한 겁니다. 예, 요거는. 제가 숙취해소제는 뭐 항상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주지만 우콘에서부터 뭐 RU까지 내가 보니까 옛날에 해줬고, 히말라야도 이제 내성이 생겨갖고 더 이상 듣지 않아서, 예, 요즘에는 약간 이쪽으로 가고. 내가 요새 제일 많이 먹는 멀티비타민인데 헬시디어라고, 그전에는 약을 종류별로 사갖고 다 소분해갖고 갖고 다녔는데 이제 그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멀티비타민으로 해갖고 이거 하나 뜯으면 한 6개 나오거든. 강아지 자수 치는 업체에서 이제 선물을 해주셨는데 건강 좀 챙기라고, 이거 먹고 더 열심히 일하라는 뜻으로. 예, 아주 좋아. 효과가 좋아요. 이거는 이제 뭐 요새 이런 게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그 원래 오서몰이잖아. 근데 오서몰인데 이건 제 친한 형 중에 이경재 한의사 형이라고, 예, 그 형이 이제 신속 면역 포스 V라고 오서몰의 형태의 이렇게 또 면역력에 좋은 것들을 만들어서 선물로 줘서 이것도 갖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어요. 인삼, 복령, 생지황, 벌꿀이라고, 이거는 언제 먹는 거냐면 당 떨어졌다, 약간 좀 예민하다 싶을 때 이제 먹어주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스틱형으로 쭉 짜먹는 건데 이거는 되게 써요. 약간 쓴 꿀이야. 담배 안 피지만 사람들이 담배냐고 물어볼 수 있는 만한 케이스인데 재밌는 게 향수, 이 스몰 패키지예요. 그래서 나르디스 이 팝업 스토어가 되게 재밌었어. 이거를 쓰다가 너무 좀 질릴 때 쓰려고 하나 샀어요. 예. 물티슈는 또 있네요. 예. 요것도 까요?
이거 충분할 것 같고.
왜 여기도 괜찮은 게 있어요.
그래요?
이거는 휴대용 세면백이에요. 이거 괜찮죠. 이거. 이거는 이제 제가 보이드 샤넬에서 나오는 남자 전용 그 비비크림인데 숫자가 뭐 30, 40, 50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태닝을 하니까 40을 쓰거든. 근데 40이 지금 전국 품절이야. 40을 못 구해서 30짜리 보이드 샤넬인데 선크림 기능 있는 파운데이션. 이거는 존슨즈 베이비 몸에 바르는 거 보습, 칫솔 치약, 가그린, 물티슈, 눈썹 미는 거, 미스트, 왁스, 립밤. 이게 립밤이 남자 전용이라 그래서 샀는데 이 빨간 게 묻어 있어갖고 <laughs> 가끔씩 휴지로 닦으면은 빨간 게 묻어 나와갖고 오해하기가 딱 좋아.
어디 거예요?
그라펜이라는, 예, 물티슈.
무인도에 가져갈 거 세 가지 같은 거.
여기서? 일단 선글라스는 껴야죠. 이거 빨개 벗어도 선글라스는 끼니까. 요새 운동해갖고도 몸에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생겨, 이렇게. 왜냐하면 누가 날 구하러 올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좀 피부에 보습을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그 만났을 때 피부가 좋은 형태로 만나고 싶어서 이걸 넣어주고 싶고, 분명히 오래 씻지 않고 양치도 안 했을 텐데 향으로 일단은 눌러야 되니까 이 향수를 가져가겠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 날 무인도에서 발견하면 빨개 벗고 좋은 향을 낸 채 선글라스를 끼고 있겠지. <laughs> 좋은 피부에. 됐네 그러면. 조회수 또 처참할 것 같은 느낌이 오지만 <laughs> 우리가 우리 채널의 유일한 아직까지의 좀 솔직함은 광고가 없으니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먹고 내가 사용하는 것들로만 채운 내 가방이었는데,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전문가들을 더 많이 만나서 전문가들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는 현재의 포지션이잖아. 최종적으로 선택한 것들이기 때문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